존경하고 사랑하는 동구 주민 여러분, 문선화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임택 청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구의원 김재식입니다. 몇 년 전부터 맨발로 걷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내용이 알려지면서 전국에 맨발 걷기 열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동구에서도 국민의 요구에 발맞춰 관내에 세 곳의 맨발길을 조성했고 앞으로 세 곳의 맨발길을 더 조성할 예정입니다. 저는 오늘 현재 만들어져 있고 앞으로 만들어질 우리 동구의 맨발길이 동네 애물단지가 아닌 주민분들께서 오랫동안 사랑받는 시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맨발길이 본격적으로 조성되기 전 의회에서는 전문가들과 함께 토론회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시 토론회의 목적은 우리보다 먼저 사업을 시행했던 곳들에서 발생했던 문제점들을 파악하고 조금 늦더라도 최소한의 보완을 통해 불필요한 행정력과 예산의 낭비를 줄이고 주민들의 의견도 수렴한 상태에서 사업이 출발하기를 바랐기 때문이었습니다. 토론회에서 다양한 문제들이 논의됐지만 전문가들이 가장 중요하게 지적했고 저 역시 주목했던 문제가 바로 사후 관리의 중요성이었습니다. 맨발길은 기본적으로 건강관리를 위해 흙길을 걷는 것입니다. 하지만 흙은 특성상 바람과 비의 영향을 받아 자연스럽게 이동하고 침식됩니다. 특히 실내가 아닌 야외에 조성되기 때문에 외부적인 영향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처음 조성되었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기 어렵다는 말입니다. 조성된 지 일 년이 채 지나지 않은 지금 우리 맨발길은 비바람에 쓸려나가 흙이 부족한 부분이 보이고 날씨에 따라 변형된 부분도 보입니다. 유리조각 같은 이물질로 다치는 주민이 생기지는 않을까 걱정도 됩니다. 사후 관리의 중요성이 현실로 다가온 것입니다. 관리 문제는 정기적인 예산도 필요하고 주기적으로 끊임없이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몹시 어려운 문제입니다. 막대한 예산과 인력을 투입한다면 간단히 해결될 문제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 하에서 우리 현실에 맞는 방법을 제안하려 합니다.
우선 맨발길에 대한 주민들의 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시작하자는 제안을 해봅니다. 맨발길은 주민을 위해 존재하고 이용하는 주체도 주민입니다. 주민들이 우선 맨발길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시설이 있으니 무작정 걸어보자는 식의 생각을 가지고 사용한다면 같은 문제는 계속 반복될 것입니다. 맨발길을 이용하는 주민들 중 시설을 아끼고 공부하면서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어하는 주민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을 모아 커뮤니티를 만들고 필요한 지원을 하고 이를 통해 맨발길이 어떻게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어떻게 이용을 해야 하는지, 시설을 왜 아끼고 보호해야 하는지를 이용자들에게 전달하고 또 이용 중 개선이 필요한 내용을 전달받는다면 훨씬 효율적으로 사후 관리를 할 수 있고 주민들의 인식 또한 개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집행부에서는 타 자치구 사례를 검토해보고 우리 동구 실정에 맞는 좋은 사례를 찾아 반영해 줄 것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일례로 모 자치구에서는 노인 일자리 사업과 연계해 맨발 산책로 스물여섯 곳에 오십여 명의 인원을 배치하여 이용 불편 사항을 매일 점검하고 전담 유지 관리자들을 별도 선발해 맨발길 이물질 제거, 면 고르기, 다지기 및 배수시설 정비, 세족장 청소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의 제안이 완벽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양한 생각과 방식이 있을 수는 있지만 중요한 것은 맨발길 사후 관리에 대한 대책이 지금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적지 않은 예산으로 만들어질 맨발길이 지역민들의 공간관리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시설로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관심 가지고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